그 시각 딸 세은인 여느 때처럼 할머니와 단둘이 TV를 보고 있다.
방학 숙제 다 했나?
이제 우리 일기만 쓰면 돼.
어, 일기 부지리 예쁘게 써.
아, 이제 써야지.
어, 어, 가. 자, 아이고, 상.
젖먹이 갓난아기 때부터 할머니 손에서 자라 유난히 할머니 말씀을 잘 듣고 따르는 세은이. 웃음 많고 밝은 성격이지만 나이에 맞지 않게 어른스러운 면도 없지 않다.
애름을 많이 그걸 하는 택이지, 아한테 이제. 그래, 이제 지하고 같이 있으니까 지한테 이제 모든 걸 많이 쏟지. 정이고 뭐고. 따로 있는 것보다 안 그러고. 어떤 데는 보면 또 할매하고 있으면 좀 치근하고.
왜 치근하다는 생각이 드세요?
그래, 젊은 사람이 저거 엄마, 아들 저거 엄마 저거 아버지하고 그래 사는데 할매하고 살면 안 그렇겠어요. 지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뭐.
있잖아. 엄마는 일 바꿀 생각이 없을까?
모르지. 지 좀 하겠지.
난 엄마가 빨리 회사에 갔으면 좋겠다.
회사 갔으면 좋겠어. 그래, 회사 갔으면 좋겠는데 왜 안 가고 그러고 댕기냐?
그럼.
안 떴다. 지 좀, 지 멋대로 사는 세상 지 멋대로 살겠지.
몇 차례 엄마 아빠의 공연을 보고 온 후 세은인 걱정이 늘었다.
아, 가서 밖에서 일하면 감기 걸리기도 하니까 회사에 가서 정직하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.
자,
친구들 부모님처럼 엄마 아빠도 편한 일을 했으면 하는 게 12살 세은이의 바람이다.
그 냉장고 내놔서 그러지 싶거든.
어디 세은이뿐일까? 믿었던 맏딸이 사위를 따라 각설이를 한다고 했을 때 그 누구보다 속이 상하고 절망했던 건 바로 어머니였다.
손들 예? 사람 사는 게 무엇이고.
궂은 날엔 하늘의 눈치를 보며 고생하는 딸 생각에 마음이 저리고 쓰렸던 어머니. 혼자 가슴속에 담아두었던 깊은 슬픔이 오늘 밤 굵은 빗줄기가 되어 주룩주룩 내린다. 언제쯤이면 자리를 잡고 가족이 다 함께 살 수 있을지 길은 멀기만 하다.
발냄새 나니까 오늘 많이 뛰었잖아. 응. 그래갖고 좀 거기 최고 잘 그거 하는데 좀 말려. 자기야, 씻어라 이제.
발에서 땀이 날 정도로 치열하게 삶의 현장을 누빈 부부.
땡겨줘. 아이고, 날씨도 이래 좋은데 이마이나 입고. 이거 빨리 씻어.
물집이 잡힐 정도로 온종일 걸었으니 다리가 퉁퉁 붓는 건 당연지사. 부부가 함께라는 게 이럴 때 좋은가 보다.
아, 진짜 시원하다. 자기는 어디 부모가 여가 아프나 자기는? 여가 아프나?
마디마디가 아파. 나는 마디마디가 다 아파. 온 전신이 다 아파.
난 발목만 아프다 자기 발목만. 응.
오늘 많이 걸으셔서 다리가 많이 아프신가 봐요.
많이 아파. 나도 이만큼 아픈데. 그래, 내석을 안 하니까 마음이 아프죠. 내 모르는데.
사진.
왜?
아, 시간 전화 오고 싶은데 시간 너무 안 되고.
응. 또 말해.
아,
<laughs> 또 말해.
응.
아둥바둥 살아온 지난 10년. 그동안 세은이는 든든한 버팀목으로 자라줬지만 내 품으로 아이를 품지 못한 게 두고두고 후회스럽기만 하다. 며칠 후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지방에서 돌아온 부부가 열일 제치고 서둘러 부동산을 찾았다.
이렇게 가까이 있는 줄 몰랐네. 우리 친정집 바로 여기 있거든요.
그럼 뭐 전세 금액은 뭐 어떻게?
응. 응.
아니 뭐 일단 이 동네에 이 근방에 이제 아기가 이제 요 근방에 이제 있다 보니까 애기하고 이제 좀 같이 살라고 이제 거리를 좀 뜻은 좀 안 멀게끔.
집 알아보시려고요?
예, 4월 달에 귀환이라 가지고 요번에 이제 세연이랑 같이도 한번 살아볼 겸 그거 이제 방도 한번 보고, 그리고 위치도 한번 보고, 가까운 위치니까 그거 한번 보고 또 금액도 일단 맞아야 되는데 일단 여러 군데 지금 보고 있는 중이에요. 예,
혜연이랑 같이 사시려고요?
예, 같이 살아야지 이제.
저 앞에 있는 저 건물.
네.
혹시 있을 지방 행사를 감안해 부부는 가급적 친정집과 가까운 거리의 집을 알아보기로 했다.
주방.
불을 좀 켜드리겠습니다, 사장님.
예, 꼭 켜보세요.
예.
처음 갖게 되는 새 식구의 보금자리.
예, 안에 들어가서 보십시오.
응.
사장님 편하게 되겠습니다.
의미가 큰 집이니만큼 하나하나 꼼꼼하게 따질 수밖에 없다.
안에 들어가서 보십시오. 방을 보셔야지.
여기로는 햇빛이 들어오는가, 예?
이 정남향이 햇빛 쫙 방에 들어.
아,
여름 되면은 경치도 좋아요. 나무도 꽃도 착 피우는.
아,
경치는 어떤가?
아,
주부다 보니 자연스레 주방에 관심이 쏠릴 터. 사실 집의 구조도 구조지만 가격이 더 큰 문제다.
요거 사장님 전세 3천만 원.
예, 현재 3천만 원 드렸어요.
예, 요 만약에 하면 싱크대는 바꿔주려나?
바꿔주는 건 없습니다.
아, 여기 바꿔주는 거 없어요?
예. 전세 놓는데 뭐 월세 받으면 바꿔줘야지만.
어. 아. 예, 잘 봤습니다. 수고하세요.
고맙다.
일단 차. 예.
네, 잘 봤습니다.
한번 보십시오.
그래도 건물은 예쁜데.
어. 건물은.
머릿속에선 주판화를 튕기느라 정신없지만 그래도 기왕지사 더 예쁘고 큰 집에서 가족이 새 출발했으면 하는 게 부부의 바람이다.
마음에 드시다 하면 약간 반전. 잠시만요. 예, 들어가십시오.
예.
예, 예.
여기 이제 신축이고 좀 깨끗합니다.
어.
이 같은 경우는 농이 한 12살 정도 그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.
집에 들어서기 바쁘게 아내는 세은이 방을 어디로 정하면 좋을지 이리저리 가늠해 본다.
그러면 이 정도 하면 농 들어가겠지. 사장님은 마음에 조금 드세요.
한편 주머니 사정 때문에 안절부절
마음에 드는데
아니, 제가 뭐,
머릿속이 새하얀
금액이
저는 하는 게 아니라 애기 엄마가 살림을 살다 보니까 애기 엄마 위주로 해갖고 아니면 하는 거지.
남편은 집을 둘러보는 것 자체가 어지간히도 부담스러운 모양이다.
<laughs> 완전히 7천이가.
야, 예, 7천에서 조금 이제 빼줄 수는 있지 싶습니다.
그러니까 6,500까지 조금 빼주면 500까지 더 있네.
예. 500까지는 제가 자신은 없습니다.
아, 진짜요?
지금 나와 있는 거는 여기가 월세로 1060 받거든요.
아, 그래요?
그럼 7천만 원 기준인데.
그러니까.
일단 나가십시오.
예상보다 비싼 가격에 힘없이 돌아서는 부부.
아, 그 아파트였어요? 나는 그 모빌리가 있는 이쪽인 줄 알았다. 현대 그 그래갖고 놓치기 싫어갖고.
눈치를 보니까는 좀 마음에 들어 하는 것 같은데 좀 금액도 금액이고 하니까 좀 비싸고 하니까 그래서 뭐 내가 열심히 더 해갖고 좀 더 모아갖고 좀 저런 집에서 사는 게 안 낫겠습니까? 예, 현재는 지금 제가 좀 저희들도 좀 많이 힘들다 보니까 많이 벌어야 되겠죠. <laughs> 마음이 아파요.
이 순간 가장 마음이 무거운 사람은 남편 창수 씨일 것이다. 그날 오후.